우리도 많이 사랑할게.
우리 정수기 집사님 제일 쑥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는 아무도 안 해주네. <laughs> 예. 무더위가 안 갈 것 같은데, 그죠? 우리 학생들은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예배 시간이니까. 오늘은 우리 애들 같이 예배 드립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안 지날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이제 잠을 잘만 합니다. 늘 안 갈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늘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우리 성도들 좋은 성과 좋은 열매 맺기를 소망하고 주의 안에서 기적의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입니다. 교회력 설교의 가운데 구약의 말씀을 선택했고요. 또 말씀의 주에는 공동주회로 나누었던 말씀들을 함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1장 읽지 않았지만 1장 1절에 3절에 의하면 예레미야는 유다의 요시야 왕 때 제13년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제11년까지 활동을 합니다. 그 기간을 따져보면 대략 한 40년 정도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입니다. 이때는 이제 아시리아 제국이 무너지고 이제 바벨론이 힘을 얻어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이 패권으로 그 땅을 점점 확장해가던 그런 시대였었고요. 특별히 그 바벨론 왕 가운데 느부갓네살 왕이 팽창 정책을 하면서 당연히 이스라엘 땅, 특별히 북이스라엘, 남유다도 마찬가지고요. 고스란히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당시 유다 사람들이 의견이 둘로 팽팽해지는 시대였습니다. 한쪽은 북쪽에 바벨론이 힘을 팽창하고 있으니까 애굽에 가서 도움을 청하자. 그래서 애굽의 힘을 얻어서 그에 맞서자라고 하는 하나의 그런 부류가 있었고, 또 하나는 두고 보자. 어떻게 세상이 흘러가는지 두고 보다 보면 하여튼간에 그때 방법이 있지 않겠느냐. 일단은 가만히 있자. 주변의 정세에 흔들리지 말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모습이 그때 이스라엘 땅의 모습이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남유다는 이집트 애굽과 손을 잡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관리들에 의해서 할 수 없이 왕이 고개를 숙이게 되어지고, 그리고 애굽을 손잡고 바벨론과 맞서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것처럼 바벨론에서 나중에는 다 무너지게 되어지죠. 오늘 말씀의 배경 이렇게 살펴보니까 오늘 교회력의 말씀이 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땅과도 참 비슷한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 연장하지 않기로 결정을 정부에서 내렸습니다. 12월 20일까지죠. 아직 3개월은 남아있죠. 아마 일본이 대법원의 직용 배상 판결을 무역 보복이라는 것으로 우리에게 힘을 행세한다라고 우리는 판단했고, 아마 그런 방면으로 이 결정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미국이 싫어하는 것이죠. 왜 미국의 동북아 정책에 있어서 이 지소미아가 무너지면 이익이 무너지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이 싫어할 것이고, 우리는 비밀리에 이것을 결정하게 되어졌습니다. 서명 직전에도 사실은 이 지소미아가 이명박 정부 때 이루려다가 서명 전에 철회가 되어졌다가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시작되어졌던 그런 정치 협정이었었죠. 할 수 없이 우리 이번 정부 때 다시 연장 안 하기로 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늘 미국의 눈치도 봐야 되고 일본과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요. 늘 강대국 가운데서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럴 때 미국의 도움을 청해야 된다라고 해서 성조기 들고 나와서 데모하는 분도 계시고, 어떨 때는 일본한테도 잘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상황이 꼭 그때 바빌론, 아시아, 이집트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과 비슷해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부르셔요. 그리고 그를 어떻게 사용하시는가를 가만히 우리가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꼭 정해지지 않은 교회력에 따라가는데 이 시대에 딱 맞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성장시키시는지, 그 말씀을 어떻게 보여주시는지 한번 함께 한번 말씀을 차근차근 함께 읽어나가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예레미야 자신의 소명을 받을 때 개인적인 체험을 고백하는 장면이에요. 오늘 읽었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다라고, 또 2절에서는 3인칭으로 표현됐던 건 다르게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1인칭으로 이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말씀이 내게 임했다라는 말씀으로 시작되어지고 있죠. 예레미야 이 표현 하나에서 당시 그가 말씀을 얼마나 간절히 간구하고 소망했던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오늘 우리 모두 다도 이 어려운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간구하고 그의 음성을 늘 사모하는 저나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목사에게서 임했다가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리에게 임하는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만큼 예레미야는 신실했어요. 그러나 사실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간절히 갖고 있고 소망하고 또 신실하긴 했지만, 그러나 더 준비하시고 신실하셨던 분은 예레미야가 아니라 하나님이셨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 5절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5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복중에 잉태되던 순간부터 성별이기까지 모든 과정 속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이셔요. 여기 보면 히브리 동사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특히 동사 세 개가 우리 눈에 띕니다. 하나는 처음에 너를 알았고, 언제부터? 모태 있기 전에부터 너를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굉장한 친밀함과 내밀함을 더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 예레미야를 얼마나 신실하게 신경 쓰시고 또 간섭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뭐랍니까? 네가 배에서 나오기 너를 어떻게 했다? 성별하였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따로 구별해 둔 것을 의미합니다. 따로 내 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너를 내가 준비시켰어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어떻게 했다고요? 세웠노라. 세웠노라. 특별한 임명을 나타낼 때 쓰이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시 시대를 얼마나 엄중하게 생각하셨고 얼마나 중요한 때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셔서 예레미야를 미리 준비하시고 그를 통해서 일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를 미리 아셨고 준비하셔서 그를 세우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외세의 공격으로부터 구하시려는 목적을 세우고 어떻게든 그 백성을 구원하고자 예레미야를 준비를 하셔요. 그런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그렇게 성별되어졌고 세워짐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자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것만큼 그렇게 아직 준비는 안 되어졌던 것 같아요. 인간의 두려움으로 늘 그는 고민하고 아파했어요. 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이르되 어떻다고요? 슬프다. 슬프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 구약성경에 보면 오라라는 표현 많이 나오죠. 오라 같은 단어입니다. 오 슬프다. 아, 내 마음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는 이렇게 표현이기도 합니다. 매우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늘 행할 때 쓰는 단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왜 그가 슬픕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누구라고요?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못합니다. 라고.
나는 아이 같아서 말할 줄 못하는 사람인데 하나님 나에게 그런 명을 내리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당황해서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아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생물학적인 그런 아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이 없고 또 내가 무지하고 나는 두려운 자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나는 그런 존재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내가 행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오늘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말 한번 잘못하면 역적으로 몰릴 수 있는 그런 시대였었어요. 지금도 말 한번 잘못하면 뭐 우파니 좌파니 빨리 뭐 이렇게 얘기 듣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목사도 요즘은 조심해서 설교해야 돼요. 잘못하면 야, 우리 목사님 좌파 같아 이렇게 얘기해야 되거든요. 그러니 예레미야도 얼마나 겁났겠습니까? 말 한번 잘못하면 관리들에 의해서 또 율법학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어요. 네가 뭔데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한다 하느냐라고 역적으로 그가 죽을 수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 자신을 잘 알았기에 그는 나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나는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나는 무지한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1장 17, 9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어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이제 예레미야 가운데 말씀이 나옵니다. 심장의 폐부를 때릴 것 같은 그런 말씀들을 이제 세상을 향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결론을 내리고 누가 뭐라든 간에 그 말씀을 전달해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나를 어떻게 판단하든 누가 어떻게 나를 보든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 그대로 전달해야 되는 자리. 그런데 그 일을 행하기는 너무 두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뭐 나라를 위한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사람과의 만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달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렵습니까? 야, 내가 이렇게 전달하면 이 사람 나를 또 이상하게 보는 건 아닐까? 좀 괴이하다고 보는 것은 아닐까? 내가 너무 튀는 건 아닐까? 우리 늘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합니까? 두려워 우리도. 그럼 예레미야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우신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두려워해도 예레미야가 아무리 떨리고 당황해도 물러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망갈 생각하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 한번 7절 읽어볼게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예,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어떤 걸 느끼십니까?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정말 그렇게 보잘것없고 연약하고 할 수 없을 것 같고 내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고 아파할 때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들어 그 능력을 보여주기 시작하는 순간이 그때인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 여러분 가만히 한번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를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엘리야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가까운 신약에 있는 베드로를 생각해 보시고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가장 연약하고 나는 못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말을 못합니다. 내가 어떻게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그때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여러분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여러분 사람을 고르지 아니하고 환경을 가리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한 번 더 말씀합니다. 또 8절입니다. 한번 또 읽어봅니다. 천천히 말씀을 함께 나눠봅니다. 8절 시작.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네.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왜 두려워하는지, 누구 때문에? 그들 때문에. 그들이 누굽니까? 누굴까요? 당연히 종교, 그 당시의 율법학자들, 제사장 그룹들, 그 당시의 관리들, 무슨 말씀을 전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오해를 받을 수 있고 또 그렇게 쫓겨날 수도 있는 상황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 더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어떻게 하리라? 구원하리라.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렵고 힘들어하는 내가 너를 구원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레미야는 뭐 민족에 대해서 관리에 대해서 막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데 너희들 그 사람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내가 너를 먼저 구원하겠어. 구원할 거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너를 구원하는 말씀을 가지고 그 자신을 먼저 구하기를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요, 나라를 구하는 거 아니에요. 세상을 향해서 순교하고 말씀을 두고 어디 아프리카를 가고 이런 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세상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누구를 구원하리라? 너를 구원하리라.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 위해 늘 기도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내가 바로 구원의 은혜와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형제요, 그 다음에 이웃이요, 그 다음에 내 민족을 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9절입니다. 함께 또 읽어봅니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셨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뜻도 갖고 있지만 말씀을 한번 찾아봅니다. 아마 이 표현은 하나님의 의지와 행동에 대해서 아마 이 저자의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사역에 특히 예레미야가 늘 말씀을 선포하는 자이기에 그 전할 메시지에 내가 개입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포이기도 합니다. 이사야 6장 6절 7절을 보면 스랍이 숯불을 이사 입에 댄 장면이 나오는데 같은 의미의 말씀의 표현이기도 해요. 즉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자신감을 불어넣는 하나님이셔요. 누구에게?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구원하겠노라. 그리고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럼 내가 너의 입술에 함께 하겠노라. 네가 전할 말씀에 함께 개입하겠노라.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원의 은혜에 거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분의 자녀로 구원의 백성으로 설 수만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오늘 우리의 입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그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구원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세상의 모든 성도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구원의 은혜에 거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아내가 잘 믿으니까 아닙니다. 내 남편이 신실하니까 아닙니다. 내 아들이 내 자녀가 잘 믿으니까 나도 같이 천국 가겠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내가 구원의 은혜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담대하게 전하는 자로서의 삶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쩌면 예레미야는 이런 소명의 체험을 지금 계속하고 있고 스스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침내 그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의 사명을 감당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 함께 하신 그 두신 말씀이 대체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어떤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어떤 말씀을 예레미야의 입에 더해 두셨을까? 우리 10절입니다. 전체는 아니지만 함께 읽어봅니다. 같이 시작.
보라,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리라 하시니라.
보라, 내가 아멘. 아멘. 예레미야에게 누구에게 보내든지 가서 선포할 말씀이 뭐냐면, 그런데 그 말씀이 명확히 드러났는데 만만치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그의 말씀에 늘 귀 기울이고 우리의 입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더라도, 근데 사실은 우리가 전해야 될 것들이, 우리가 살아내야 될 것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해야 될 내용은 파멸과 회복의 내용입니다. 아직 회복의 내용은 나와 있지 않고 파멸에 관한 내용입니다. 나중에 얘기 나오지만 달리 이야기하면 우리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바벨론에 우리는 망할 거야. 너희들이 아무리 인간의 눈으로 정치적으로 애굽과 손을 잡고 다른 정치적인 방법을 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너희들을 치기로 정하셨어라고 하는 것이 예레미야가 전해야 될 말씀이에요. 만만치가 않아요. 그 말씀을 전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아니, 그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그 백성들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순종해 돌아온다라고 하는 보장도 없어요. 아니, 예레미야 눈에 보았을 때 택도 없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되레 자기가 고통을 당할 것 같죠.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말씀을 들고 나가야 됩니다. 아니, 그렇게 당당하게 나갔어요. 후반부에 가서는 회복의 역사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는 담대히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입술에 대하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예레미야는 살아나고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구원을 받은 자로서 나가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솔직히 만만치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것이 그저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구원받으면 복받아요가 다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으니 우리도 그렇게 살아내야 될 것이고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이루어내셔야 됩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해야 됩니다. 늘 바르게 살아가야 됩니다라고 우리는 외쳐야 되는데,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나가야 될 우리의 메시지인데 여러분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아니, 어떨 때는 우리 자신 스스로도 그렇게 살아내고 있는가라고 자문할 때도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 예레미야와 동일한 소명 앞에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시대와 오늘 우리 시대가 모든 면에서 너무나 흡사해요. 이 시대에 말씀을 전하는 나는 어떻게 전해야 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종전 상태라고 하는 것이 64년이 되었지만 불안한 평화의 상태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선포하고 어떻게 전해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나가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일까요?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잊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유튜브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너무나 많은 거짓된 이야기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교회 내에 퍼지고 있어요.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많은 목사님들도 유튜브에서 읽고 유튜브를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청년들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고요. 우리는 말씀을 보셔야 됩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셔야 돼요. 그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 시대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바로 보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우리가 바르게 서 있는가? 우리 나 자신부터 우리의 가정, 우리 사업장, 직장, 아니 우리 나라에 이르기까지도 바르게 볼 수 있는 저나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우리가 크게 뭐 나라까지 걱정할 필요 없이 우리 자신에게도 마찬가지. 우리에게도 애굽이 있어요. 우리 자신에게도 블레셋이 있어요. 바벨론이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도 애굽에 붙을까, 바벨론에 붙을까, 세상의 욕심에 붙을까, 세상의 방법에 붙을까, 어떨 때는 돈이 그럴 때도 있을 것이고, 어떨 때는 명예가 그럴 때도 있을 것이고, 어떨 때는 사람과의 관계가 하나님의 서기를 막을 때도 우리 안에 분명히 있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 부르시는 그 음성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아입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거야. 내가 너를 구원하겠노라. 내 앞에 서라. 나의 자녀가 되어서라. 나를 고백하라. 그럼 내가 네 입술에 함께 하겠노라. 그 입술은 우리의 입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되어지겠죠. 그렇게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저나 우리가 아니겠습니까? 이 땅의 선지자는 예레미야가 아닙니다. 저나 우리가 그런 선지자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부르는 예레미야의 그런 고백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개개인의 오늘 고백의 말씀이 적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한종의 말씀 속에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갖다 붙이셔서 묵상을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나는 어떻게 고백할까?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인가? 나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이 시대를 바로 보지 못하고 있는가? 그렇게 바로 봄으로 인해서 주 앞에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하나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5절의 말씀인데요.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한 우리일까 보냐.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늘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대가 병들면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사라집니다. 무정한 시대 정신이 사람을 통제하게 되어지죠. 우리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은 더욱더 말씀을 진정으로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이 아니 우리들 마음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계시하심을 믿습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입에 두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며 성찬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